반터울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Mobsmash io라는 웹게임입니다. 해당 게임은 몹을 잡아서 혹은 다른 유저를 잡아서 어, 크는 건데요. 어, 처음에는 무슨 농부 삼지창 같은 거 이걸 꽂고 근접을 하는데 어, 하다 보면 게임을 시작하다 보면 어, 뭐 경험치 같은 걸 얻습니다. 어, 살펴보니까 기본으로 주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몹을 오십 마리가 최대예요. 어, 스타트는 열세 명으로 시작을 하고, 궁극기는 뭐 레벨에 따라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빠르게 이동하는 거, 약간 빠르게 이동을 하든지 따라가서 공격을 하든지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얻은 돈으로, 어, 이렇게 상자깡을 하면 이거는 업그레이드 강화 재료죠. 또 업그레이드 강화, 강화, 네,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나오면 뭐가 되는 거지? 아, 동일한 게 나오면 티켓으로 주는구나. 아, 이게 뽑아서 나오는 게 아니라 동일한 재료가 나오면은 뽑아서 그거 되나 보군요. 제가 많이 죽었던 게 wizard 녀석들한테 많이 죽었는데, 아, 이런 식으로 얻고 재료 강화 재료, 어, 새로운 거 나왔네요. 운 좋으면 이런 식으로 얻는 애고, 글래디에이터, 으흠. 강화 재료. 어, 해골 아처 같은 경우에는 해본 결과, 어, 어, 두 개도 나오네? 어, 개꿀. 어, 일단 그 몹 사슴이나 이런 애들 올 때 일단 한 번씩은 더 공격을 할 수 있어서, 그러니까 몇 마리라도 좀 데미지 주고 근접해서 맞다이를 깔 수 있어서 그게 좀 편한 것 같긴 해요. 사십사, 열 명 시작. 사십오. 음. 고인물들이 저쪽에 계셔가지고 헌터, 그냥 저는 이걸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십 마리까지는 키워본 적 있긴 한데, 음, 이거는 공속, 공격 속도랑, 아, 이거 써보니까, 그러니까 몹을, 그러니까 동물 같은 거 잡다 보면은 옆에 게이지바가 차는데, 그게 얘네들은 어택, 어택 일이랑 스피드 일이 올라갔었어요. 음, 아홉 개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시간은 많이 걸리는 것 같긴 합니다, 사실. 그러니까 맞다이 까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맞짱을 떠서 다 올려 그냥. 음, 하나 줄까? 이렇게 했을 때 이걸로 뒤로 넘어가서 스타트 누르고 스켈레톤 아처로 한 다음에, 이게 제 현재 인구수고요. 이게 경험치량입니다. 경험치량에 따라서 뭐 오르고 그래요. 제가 맨 처음 캐릭터로 했을 때는 아, 스물다섯 명 데리고 있었을 때 이거, 이거 마우스, 마우스를 클릭 꾹 누르고 있어야 되고, 이, 어, 여기 왜 이렇게 애들이 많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죽더라도 다른 애들 잡으면서 어, 올리는 방식. 근데 이게 열 마리 뭐 다섯 마리 잡는다 한들 그 다섯 마리가 다 오르는 것 같지도 않아요, 사실 따지고 보면. 다만 근접은 그냥 맞다이 까면 되는데 원거리는 살짝씩 이렇게 한번 해봐야 내가 조금 덜 손해본다 그래야 될까? 원거리인데 이렇게 근접해서 싸우긴 하지만 클릭을 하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찍고 하면, 어, 내가 이 찍어서 공격이랑 그게 올랐구나. 데미, 좋아요. 많이 찍으면 나쁘진 않겠네 이거는. 오, 불화살 날린다. 오, 간지 있어. 열, 스물여섯 마리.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오십 마리가 최대다. 아니 뭐 클래스마다 좀 다르긴 한데, 아, 멧돼지는 좀 강하던데. 고명님은 진짜 세긴 세더라고, 탱, 탱킹이. 그러니까 이런 거 강한 거 잡을 것 같을 때 이런 거 모아놨다가 쏘는 거죠. 어우, 맞아. 왠지 모르겠는데 보스가 진짜 큰 거 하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싸우고 있을 때는 내가 못 움직여. 문제는 야, 제발 움직여. 저거 도대체 얼마나 세야 저걸 잡을 수 있을까요? 저번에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와, 저 큰 게 나 따라오니까 기겁을 한다니까. 마법사도 사거리가 길어. 마법사 한 여기 있는데 막 마법빔이 이만큼 날라요. 그래서 엄청 세더라고. 아무튼. 근데 맨날 이거 똑같은 것 같아 보면. 어저, 어저께도 플레임 있었고 그저께도 플레임 있었고. 보실지는 모르겠다만 내가 본 게 M이 아니라 H였나 설마 닉네임이? 아, M이란다. E, E였던 것 같은데 스펠링이 잘못 봤나? 엄청 마법사가 많긴 했는데 사실 녹화한다고 뭐 아무 소리 없이 뭐 방송 같은 거 보면서 이렇게 하는데 노래 듣던지 그냥 클릭해서 깃발로 꾹 누른 상태에서 이러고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안 움직여져요. 그냥 이런 게임이다 대충.
이렇게 잡고 세력권 키우고 경험치 모아서 업글하고 뭐 가챠 돌리고. 이게 그 내가 유저한테 죽든지 몹한테 죽든지 죽어서 해도 되고, 아니면 내가 만족한 데서 빼서 업글하고 싶다, 이거 클릭해서 한 번 더 누르면은 게임이 나가지기도 합니다. 물론 제 경우에는 그냥 wizard 떼거지가 오시길래, 형님들이 오시길래 그냥 나가기 이, 이 상태였기 때문에 그냥 눌, 나가서 그냥 나가 바로 그냥 립치고 나갔어요. 바로 죽으면서. 그것도 나쁘지 않긴 하네요. 유저 상대로는 경험치 내가 안 주고 가려고 거의 죽어가기 직전이긴 했지만, 원래라면 사십 마리가 max였기 때문에 사십 마리 max 하면서 빨간색 글자가 떠요. 원래라면. 그냥 뭐 여러 번 하면 할수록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제가 하는 브라우저에서는 이게 페이스북으로 계정이 연동돼서 저, 저장을 한다고는 하는데 클릭하면 자꾸 멈추더라고요. 아마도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였나? 뭐 그쪽 브라우저 아니면은 잘 안, 안 먹히는 것 같기도 해. 오, 사거리 생각보다 길어. 생각보다. 오, 우르르. 대체로 가만히 있기도 한데 가끔 이동하는 애들도 있어서. 물량전 재밌죠? 이게 웹브라우저 보니까 원래 컨트롤 마우스 키 잠깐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하, 죽을 뻔했다. 대체 저건 몇만 사이즈가 되는 거야? 거대한 좋은 유저도 봤는데 마리수가 많은 거지 덩치가 크진 않던데. 불검도 세긴 세요 확실히. 이 스피드가 이동 스피드도 좀 먹히는 걸까? 아니면 공격 스피드에도 좀 영향을 주는 걸까? 그걸 알 수가 없네. 좋아요. 활이 확실히, 그러니까 원거리 종류가 확실히 일단은 근접하기 전에 조금이라도 몹수를 줄이거나 데미지를 주거나 해가지고 그게 조금 좋은 것 같긴 해요. 그 대신에 좀 컨트롤이 살짝은 필요하겠지. 그 거리 계산이 잘 안 돼가지고 살짝은. 음. 날이 한동안 잠깐 발바닥이 추웠다가 뭐 눈 내리는 지역은 아니지만 그래가지고 한동안 그냥 디비 장 전기장판 깔고 전, 아니, 전기 담요를 쓰고 그냥 자기만.
싸우는 도중에 마우스 움직이면은 그냥 view밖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view만. 오십육 마리. 제가 몇 마리까지, 팔십 마리였나? 백이십 마리였나? 오케이. 근데 leaderboard는 뭐 변하진 않아요. 보니까 구조가 그냥 항상 이렇게 있는 것 같아, 내 생각에. 맵도 따로 뭐 없어서 <clears throat> 헤드셋은 왜 끼고 있는지 나도 모르겠어. 귀가 시려서 그랬나? 음, 육십 마리. 오케이, 육십일. 오, 순삭스. 근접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근접 같은 경우는 멀리서 쏘-, 쏘는 애가 데미지 받는. 어, 야, 곰, 곰 형님. 좋아요. 오, 파이어. 근데 얘는 쿨 타임 좀 짧은 것 같아요. 그 창, 기본 창 그거 포크 들고 있는 애들은 그래도 유지 시간이 좀 길긴 했거든. 이동 그게 아무래도 도주용인지는 모르겠다만 그래서인지 몰라도. 칠십 마리. max만 한번 찍고 나가도록 하죠. 사냥하기는 편하긴 하네. 아, 트로브도 하고 윈크래프트도 일 캔가 그거 조금 해봐야 돼. 쪼렙이긴 하지만 꼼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마법사 해가지고 벽 통과되는 평타 갖고 잡고 그러고 있긴 한데. 어, 야야, 불곰 이게 몇 마리야? 어이구야. 어우, 순삭하는 것 봐. 팔십 마리. 응? 또 있었어? 자, 곰탱이 형님 맞짱 때립시다. 사거리가 안 닿니? 응?
일단 동물 상태로는 들어올 게 없긴 하다, 현재로서. 근데 단순하긴 해요, 어떤 의미로는. 왜냐면은 싸우면서 이게 뺐다가 공격했다 뺐다 공격했다 이게 가능했으면은 진짜 컨트롤 좋은 양반들은 어우. 어쨌든 많이 플레이하면은 많이 플레이할수록 그 티켓 같은 걸 모으던지 아니면 가챠에서 뽑던지 해가지고 좋은 거 스펙이 좋은 녀석들로 기본적으로 하겠죠, 아무래도. 몹 스매시로 해서 몹 잡는 게 아니라 얘가 얘네들이 몹이라서 사실상. 근데 스켈레톤인데 이렇게 보면 솔직히 망토나 이런 게 좀 잘 가려져 있어서. 아 근데 눈부시긴 하네, 머리가 좀. <clears throat> 모니터가 에프피에스 모드인가 뭔가로 해놔가지고 그런가. 근데 오래 이렇게 찾으려고 할 때는 조금 검지가 살짝 아픈. 그럼 더블유에스디나 아니면 방향키 같은 걸로 좀 이동이 가능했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키보드 내구도성, 내구도보다는, 아니 마우스 내구도보다는 키보드가 좀 낫긴 하니까요. 클릭 같은 거 뭐 에프피에스 잘하는 것도 아니지만은 가끔씩 하면은 그런 느낌? 더블 클릭 돼버리는 느낌? 뭐 그런 느낌적인 느낌? 뭐 그렇게 돼 있기도 해서요. 보통 한국분은 뭐 에프피에스 한다 그러면은 약간 폭탄전 같은 약간 다, 단판 내는 거? 그런 거 좋아하시는 거 같긴 한데 저는 게임을 잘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런 모드보다는 그러니까 계속 살아나서 팀 데스매치? 아, 맞아요. 그런, 그런 느낌을 선호해요. 죽어도 일단 부담감이 없는. 물론 대신에 게임 하려고 할 때, 어, 적어도 일 킬, 아니 죽더라도 일, 일 킬은 하자. 약간 그런 마인드? 하나씩 발릴 때도 있긴 한데 그런 목적으로 살다 보니까 뭐 로블록스에서 팬텀포스나 뭐 이런 거 할 때 그런 비슷한 거 할 때 오버데스를 안 할, 맞아요. 오버데스를 안 하려고 그러죠. 일 킬 일 대신을 한다. 오버데스를 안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스나는 진짜 못 쏘겠더라. 아, 힘들어. 엘엠지나 이런 거는 펜포 같은 경우에는 일단 관통이 되고 탄이 많으니까 적어도 다른 사람 장전하는 것보다는 내가 계속 갈길 수 있어서 약간 그런 느낌이었고, 그 에너지 어설트도 비슷한데 에너지 어설트는 계속 탄창이 무한히 가능하니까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적이 안 맞더라도 지금 max가 됐죠? 이렇게 max가 돼 있는 상태에서는 사실상 경험치 모으는 거예요. 경험치 모으면은 뭐 하냐, 그 무슨 왕관 같은 거 뜨면서 경험치 바를 채우면은 그걸 돈을 주는 건지 기억이 안 나네요. 새벽에 대충 했던 거라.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사냥하고 그러는 겁니다. 사실 어저껜가 그냥 켜놓고 잤는데요. 어차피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어차피 립 그 알아이피 이렇게 뜨면서 어차피 경험치 줄 거 최대한 경험치 땡겨 먹고 받자라는 마인드로 그렇게 켜놓긴 했었죠. 어차피 죽을 거면 큰 거 한번 그거 한번 치워보고 갈까? 동물이 많구만. 와우, 이게 백이십 마리라니. 근데 맵이 없으니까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걔 큰 거. 이 아래쪽 어디선가 있었나 내가? 너구리인가? 라쿤? 너구리? 사막여우인가? 아무튼 순삭스 오만 오천 오백 경험치. 아니 max가 되면 경험치 아예 안, 아예 오르네. 오르긴 하네. 거인아 맞다이 끄자. 내가 죽을 것 같긴 하지만 한번 덤벼보고 죽자. 가자. 마법사가 아니네 이번엔. 오우 야, 한 번에 오야 오야. 예, 이번 판은 확실히 제가 죽을 겁니다. 제가 약하니까요. 근데 체력바 뭐 안 보여주니? 와, 한 번에 한 여섯 마리? 뭐 그런 식으로 죽는 거 보소. 맞춰서 좀 약한 것도 없잖아 있나? 와, 죽었습니다. 와우. 자, 경험치 바를 봅시다. 오만 오천인데 오만 오천 아까 벌었으니까 컵을 어마무시하게 건너뛰는군요. 음. 근데 이런 면으로 보면은요, 이게 컵이 몹마다 경험치가 다른 걸로 알거든요. 왜냐면 이걸로 제가 오만 오천이니까 막 그렇게 모아가지고 땄을 때 오백오십오 이렇게 됐는데 컵이 얘 하니까 컵이 일부터 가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맞다면 어쌔신. 음, 두 개. 글래디에이터 티켓 하나. 오케이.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여러 가지를 키우긴 해야 된다. 왠지. 한번 봅시다. 오, 이거 레어라서 한 오십 개씩 넘어갈 것 같은데? 사십사, 열 개. 음, 투명화. 음, 튈 때는 끝내주겠는데? 이거는? 자, 스타트를 한번 하고 짧게 해보고 죽어봅시다. 아휴, 콧물이. <clears throat> 어우, 느린데 좀? 많이 느리신데? 혹시 비도 날리니? 아니네. 단검, 찌르기. 어, 한 명 죽었고. 한 명 죽었고, 두 명 얻었나 봅니다. 나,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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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노노노노, 곰, 곰, 곰. 음, 너네 혹시 뿔이 없으니 좀 약하니? 칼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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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빵. 백삼십. 오, 너네 말고, 야, 죽, 죽겠는데? 그래도 레어인데 좀 버틸까? 체력바도 없고 딜 수치 개념이 뭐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 열 마리. 생각보다 쉽게 안 느네. 뭔가 멧돼지나 곰 이런 애들은 확실히 세긴, 센 거는 인지하긴 하는데 생각보다 쉽게 늘진 않네요. 물론 내가 죽어가는 게 더 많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한 번 한 번당 생각보다 키울 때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해. 처음에 확실히 느낌이 약간 그래. 뭐야, 유저인가? 왜 혼자 있어? 뭐야? 엥? 어? 블랙홀? 음, 한 명만 남아있었던 거구나. 난 순간 무슨 영웅인 줄 알았어. 어디 봅시다. 삼백육십. 뚜루루루루루.
음, 하나당, 컵 하나당 일 금화가 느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래서 한 가지만 쭉 키워도 나쁘진 않은데 뭐 때에 따라서는 이거를 종류별로 다 키워보긴 해야 된다. 그래야지 금화가 쏠쏠하게 들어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왜냐면 덩치가 커지면 그만큼의 경험치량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한 방에 많이 얻을 수 있는 경험치량이 늘어서 알 수 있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반터울프였고요. 이번 게임은 Mobsmash.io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